안녕, 난 ENTP 용산건호야.
안녕, 난 ISTP 동현이야.
안녕, 나는 INFP 은수라고 해.
안녕, 난 ESFJ 정호야.
꺼져. 미친년인가?
야, 꺼져. 진짜 보고 싶긴 했는데 너무 밉다.
뭐야? 천하의 나쁜 년, 어떻게 나한테 말 걸 수가 있어? 네가 어떻게 날 떠났는데?
어, 잘 지냈어. 너는 잘 지냈어? 진짜 개싸가지 없다. 무슨 염치야?
일단 우리 담배 한 대 피면서 얘기할까? 조졌다.
아니, 너인 거 알고 온 건데? 아, 진짜 됐다.
어, 헤어졌어. 에휴, 집에 가야겠다.
헤어진 지 좀 됐어. 어, 진짜 나 어떡하지? 근데 이거 <laughs> 개조졌네. 뇌정지가 오는데.
아니, 너랑 내 결혼 반지. 커플링 티 나는 디자인 아니어서 참 다행이다.
어, 아니? 너 친구끼리 우정린 한 건데 호수를 잘못 시켜가지고. 아, 갑자기 미안해지는데 그냥 집에 갈까?
어, 커플링이야. 에휴, 내가 여기 왜 왔지?
커플링이야. 에이, 뭘 그런 걸 물어봐. 어차피 여기 와서 그냥 술 마시고 안 볼 거잖아, 우리.
그분도 엄청 잘생기셨나 보네. 필터링을 할 줄 모르나?
아, 그렇구나. 야야, 전남친이나 잡으러 가.
아, 네. 네. 아직 전 남친 못 잊었네.
아, 진짜요? 그쪽도 제 전 여친 조금 닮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 진짜 골 때리네. <laughs> 아니, 그럴 수도 있지. 비슷한 상을 좋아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.
아, 진짜? 걸리지만 마. 오히려 잃을 거 있는 사람이랑 노는 게 나도 편해.
야, 안 물어봤어. 아, 남자친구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? 아, 남자친구가 불쌍하다. 남자친구랑 내가 오늘 헤어지게 만들어줘야지.
아, 그래? 그럼 나 집에 가볼게. 미안. 와, 진짜 세상에 이상한 사람 진짜 많다.
괜찮아. 나도 여자친구 있어. 여기 와서 헌팅하는 애들이 다 그렇지 뭐. 기대도 안 했어.
압구정 로데오 개판.
홍대 광동포차. 안주가 맛있어.
나 술집 잘 안 가서 모르겠어.
나는 아직 못 가보긴 했는데 주다방 같은 데가 좀 사람들이 많다고 하더라고. 1943? 1943 가봤어. 이쁘면 다야?
예쁘면 다야?